오늘 시편 십육 장 팔 절에 십 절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성도가 되라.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말씀대로, 또 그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가 되고 승화가 되는 역사를 창조하는 그 믿음의 세계를 걸어가면 하나님은 나를 쓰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밀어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내가 범사에 잘 되기를 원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이왕 나왔으면 복받을 자는 누구인가? 첫째는 여러분, 이유가 많으면 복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는 순종만 있을 뿐이요, 오직 아멘만이 있을 뿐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받을 자는 양심이 올바르지 아니하면 절대로 복이 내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믿음 앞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백성으로서 우리가 생각하고 살아야 될 것은 내 살아가는 일주일 동안 내 양심에 하나님 보시기에, 주님 보시기에, 성령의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올바르지 않는 신앙의 믿음, 천국이 내 것으로 보장이 될 수가 없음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는 누가 축복을 받습니까? 여러분, 항상 어렵고 힘들 때마다 범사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를 서원하고, 또 힘들어도 하나님께 묻고 주께 묻고 성령께 묻고 모든 인생의 삶을 물으면서 시작하고 물으면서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선한 믿음을 가진 자가 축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그렇다면 우리는 누가 더 축복받기를 원하고 살아야 될까요? 교만하면 안 됩니다. 교만은 성경은 가르치기를 패망의 선봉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왜 쓰러집니까? 교만해서 쓰러진 겁니다.
교만한 자에게는 하나님은 떡 한 조각도 나눠주지 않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은 늘 대적하시고 그를 멸하시려고 하나님이 말씀의 칼을, 성령의 칼을 빼듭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는 절대로 복받지 못합니다. 또한 자만한 자, 거만한 자, 오만한 자, 그러니까 실수가 많은 자에게는 인생을 살아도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신앙 안에서 실수하더라도 또 회개하고 돌아오고 또 잘못을 용서를 구하고 또 내 행실이 옳지 않았어도 여러분 내 유격적이지 아니하고 정욕적이지 아니하고 세속적이지 아니하고 인본적이지 아니한 정직한 믿음을 갖기를 소원하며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의의 길을 걸어가기를 늘 고심처사하며 기도하는 회개하는 성도에게는 하나님은 용서의 손길을 내보낸 줄 믿습니다. 내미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게 임했을 때 기적이 임하는 겁니다. 인간은 스스로가 다 잘나고 똑똑하고 배우고 또 그만한 또 손재주가 있고 또 영웅적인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입김 한번 내세우면 인간은 파리와 같은 죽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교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구하는 대로 사는 성도가 축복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요구하는 게 뭡니까? 내게 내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내 법도와 율례의 말씀을, 규례의 말씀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생명의 말씀이 강단에서 흘러넘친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전하지 못한 여러분 무쇠 같은 말씀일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믿어야지. 여러분, 내가 망하지 아니하고 부도나지 아니하고 절망치 아니하고 인생을 살더라도 깨지지 아니하고 금이 가지 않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서 왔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나는 어떤 믿음으로 믿어서 하나님 앞에 의를 행하고 가야 되냐, 나는 어디로 내가 돌아가야 되는지를 내 목표를 아는 성도는 복받을 성도요, 천국의 시민권자의 자리에 오를 자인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은 마태복음 오 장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가난해도 돈이 없어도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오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늘 은혜의 믿음을 소유하기를 원하고 내가 잘 살고 잘 되기를 원하는 그 길을 하나님이 가르쳐주셨다면 아멘하고 내가 순종의 믿음으로 충성의 믿음으로 종의 신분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의 믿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달려갈 줄 아는 나를 나되게 만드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사는 은혜로운 백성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 부끄러움이 없이 산다는 것입니다. 부족함이 없이 산다는 것입니다. 정직한 믿음을 가진 자는 신령한 자에게 복을 메마르지 않도록 하나님은 아낌없이 부어주시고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밀어주리라. 지켜주리라. 내를 너를 너같이 만들어주리라. 너의 이름의 숫자가 두 자가 복되게 복되게 만들어주고 내가 너의 이름을 높이 세워주리라. 바른 믿음으로 가라면 가는 그 순종의 믿음을 가거라. 내 믿음이 옳지 않느냐? 내 옳은 말을 너희가 청종했으면 그 말을 지켜 행할지어다. 하나님은 그러한 여러분 메마르지 않는 심령의 믿음의 은혜를 주기를 원하시는 여호와인 줄 믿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된 성전이요 주님의 집입니다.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사탄 마귀들의 장난을 치지 못하는 그러한 능력을 여러분 쳐서 이기는 곳이 예배당입니다. 주님은 음부의 권세를 쳐서 이기고 승리하신 여호와이기 때문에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죽음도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는 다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저 천국에 오를 수가 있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천국에 예루살렘에 초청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사랑하는 당신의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의 교회는 예수님이 주인자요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늘 잘되는 역사, 잘 나가는 역사, 복받는 역사, 은혜의 역사, 기적의 역사, 치료의 역사, 또 장수의 역사를 맞이하고 교회는 가난한 자도 오라, 고난당한 자도 오라, 괴로운 자도 오라, 또 힘들고 쓰러지고 낭망한 자도 오라. 세상에 나가는 자들은 모두 다 교회로 와라. 수고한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들을 편히 쉬게 해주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분명히 죽음은 주님은 수고하고 어려운 인생살이에 고난에 지친 자들에게 희망의 등불에 생명의 말씀이 아닌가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적인 믿음, 세속적인 믿음, 이기적인 믿음, 정욕적인 믿음 절대로 주님의 내게 오셔서 말씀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시킨 대로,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주님의 말씀한 대로 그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자에게 주님은 늘 다가오셔서 내가 너를 밀어주리라, 내가 너를 인도하리라, 가나안으로 내가 너를 인도케 하여 주리라, 너를 복되게 해 주리라. 오늘도 이 시간에도 주님은 말씀하시고 우리 곁에서 늘 동행하시며 항상 우리의 믿음으로 내 말을 들으라고 지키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그렇다면 교회의 사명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교회는 영적인 성도들의 모임 찬양을 드리는 경배를 드리는 곳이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곳이 예배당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하나님과 함께 공존이 돼서, 예수님과 공존이 돼서 늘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종의 복만 있을 뿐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이고, 번제와 화목제와 규례와 성찬식을 통하여 다시 한번 성도들에게 죄사함을 받을 수 있도록 죄를 짓지 말도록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대로 우리 성도들은 그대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 참된 축복임을 우리 모두가 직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는 신령한 장소이기 때문에 신적인 위엄이 있기 때문에 신의 역사가 강한 곳이 바로 성령의 역사가 강한 곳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진짜 성도만이 모이는 곳이 여러분 교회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목사를 통하여 제사장으로 세워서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을 교회 성도들에게 교육을 시키고 지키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고 존귀한 성전으로 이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이끄는 교회가 진정한 주님의 교회임을 우리 모두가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교회는 구원을 받고 예수님이 초청한 천국잔치에 갈 수 있는 믿음의 잔치에 초대받은 성도입니다. 교회는 절대로 주일을 빼먹으면 안 됩니다.
아멘.
저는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도 여러분 금요일날 돌아가셨는데 월요일날 우리는 여러분 조상을 치렀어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
아멘.
우리 이모부가 한국 치과협회 회장을 세 번이나 하신 분인데 오십 년 치과를 병원 원장을 했어도 여러분 돌아갈 때 토요일날 들어왔어요. 갈 수가 없어. 목사가 어디를 갑니까? 하나님 믿는 주의 백성이 어디를 갑니까?
아멘.
결혼식장을 간다고요? 저는 진짜 어느 누구도 결혼식장 주일날 한다면, 장례식장 주일 한다면 목사가 같은 동료지간에 제가 노회장이지만 저는 용서치 않습니다. 주일을 거룩한 믿음, 거룩한 백성만이 하나님의 자녀요 천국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지키지 않는 자 절대로 천국에 입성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데 핑계대지 마세요.
아멘.
신앙생활에 있어서 주님 앞에 핑계를 대며 지금 올라오거라 할 일이 많다. 오늘 장례식이라 못 올라가겠는데요. 천국에서 주님이 부르는데 장례식이라고 못 올라간다고 기다려달라고 예수님이 여러분 기다려줍니까? 천국에서 하나님이 올라오라고 그러는데 오늘 결혼식이라 내일 올라가겠습니다. 결혼식 끝나고 올라가겠습니다. 주님이 받아줄까요? 어리석은 인간들아, 어리석은 성도들아, 깨달을지어다. 이 말이 진정으로 신앙생활에 여러분 기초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리석은 자에게는 매밖에 없다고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몽둥이밖에 없습니다. 어디를 갑니까? 하나님 믿는 주의 자녀들이 주일날 결혼식을 잡는다. 주일날 장례식을 잡는다.
구원받지 못한 믿음이 적은 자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도 서로 미워하는 겁니다. 저처럼 아예 그냥 못을 박아버려요. 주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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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nday service worship. 주일은 거룩하게 지켜야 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 날입니다. 그냥 선데이 서비스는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어찌하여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아니합니까? 믿음이 없는 형제들의 왜 결혼식에 장례식에 갑니까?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이었습니까? 성경에 써있는 말씀입니까? 교회는 즐거운 마음으로 목회자를 섬기고 또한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령을 사랑하는 믿음이 기쁨의 두 배가 있는 믿음으로 영광을 돌리고 사는 성도에게만 있는 아름다운 여러분 천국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아멘.
교회 생활 내가 뿌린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오십사 년 예수를 믿었어도 지금까지 주일 한번 범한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한테 물어보세요. 난 주일날 쉬는 것을 나는 너무너무 무서워서 나는 쉬지를 못해요. 한 번 잘못이 영원한 천국에 여러분 재뿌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믿음대로 사느냐, 어떤 종류대로 뿌리고 사느냐, 내가 교회를 다니더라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려 원하는 자세로 다니느냐, 아니면 세속적인 믿음으로 짬뽕 믿음으로 다니느냐, 인본주의 생각으로 다니느냐, 자기 중심의 사상에 여러분 자기 뜻대로 내가 복음의 믿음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은 여러분 길이가 다르고 높이가 다르고 넓이가 다르고 여러분 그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의 세계는 너무너무 광범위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만물이 다 주께서 다 세우시고 주께서 만드셨고 주께서 다 이루시고 인간을 위해서 다 편리하게끔 만드신 게 하나님의 솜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효도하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못하는 믿음, 천국의 믿음이 아닙니다. 주일은 분명 교회에서 헌금을 드리고 신령한 곳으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장소로 쓰이는 곳이지 장사하는 곳이 아닙니다.
아멘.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신령한 믿음을 가진 성도가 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아버지 하나님 정말 기쁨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을 다하고, 그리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하고 오직 십자가의 정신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찬양의 영광을 돌리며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도록 내 믿음이 십자가의 믿음에 꽉 박혀 있어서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는 여호와의 축복을 받는 아름다운 믿음으로 승화시키는 성도가 진정한 천국의 자녀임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교회는 진리의 성령에 가득하고 또한 성령의 역사가 강해야 되고 치유의 역사가 강해야 되고 은혜와 사랑의 충만한 역사에 하나님의 사랑에 여러분 기적의 역사가 계속 계속 일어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전의 성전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칭합니다. 표적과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삼위의 하나님이 임재하는 교회입니다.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교회, 절대로 삼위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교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여러분 우울증도 고칠 수 있는 능력의 역사가 있는 곳이어야 됩니다. 불면증도 고쳐야 됩니다. 병든 암도 고쳐야 됩니다. 죽은 자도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 삼성중앙교회 죽은 자도 살리는 교회 아닙니까? 서른여덟 살 먹은 김집사도 살렸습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이종이 전세계를 돌면서 집회하면서 여러분 선교하면서 열여덟 명 죽은 자를 살렸어요. 안 될 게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능력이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여러분 구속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고 했는데 하나님 이름이 얼마나 주의 이름이 거룩한 믿음이요 능력의 이름입니까? 왜 안 된다고 얘기합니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믿음이 없음을 시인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썩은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내 영이 부패된 믿음으로 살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십시오. 사랑한 믿음이 있으면 온전한 성도로 거듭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치유의 역사, 여러분 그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선교사로 가서 주님의 증인으로 가서 다니면서 영혼 구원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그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가 성령을 받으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복음을 증거하라. 주님의 마지막 증인의 말씀이신 것입니다. 내게 성령이 임했습니까?
증거하십시오. 전도하십시오. 전도하지 않는 자 아직도 성령 받지 못한 자입니다. 주저주저하는 자입니다. 교회는 자기 입맛대로 맞춰서 다니는 곳이 아닙니다. 내 생각대로 다니다 말다 하는 곳이 아닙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다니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 자신의 행동을 인정하며 잘못된 거 있으면 회개하고 또 잘된 거 있으면 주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 돌리고, 또한 교회가 살아 움직일 수 있는 믿음에 동참하고 협력해 선을 이루고, 여러분, 내가 아버지 하나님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내가 주 앞에 영광 돌릴 것이 무엇인가, 내가 주님 앞에 인정받을 것이 무엇인가, 주님 앞에 사랑받을 조건이 무엇인가를 깨닫는 성도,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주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지구촌 곳곳에 있는 우리 교민들, 목회자들, 섬 한 구석에서도 인터넷으로 방송을 듣고 있는 우리 교민들, 어느 곳에 계시든 지구촌 끝에 있던 어느 곳에 밀림 속에 있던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교회의 사명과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며 직분과 소명을 잘 감당하고 사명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